연극 도장 찍으세요의 장현덕 역을 맡은 정준영이라고 합니다. 이 마을의 청년 회장으로서 마을을 굳건하게 이끌어 가려고 하는 동네 주역이죠. 많이 재밌었어요. 장현덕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고민들을 마주해야 하는지 분석하는 그런 계기가 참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연습 과정이 굉장히 자유로웠어요. 자유로움에 비해서 배우들은 위협을 받았죠. 왜 해내야만 하니까. 스태프분들이 들어오면서 캐릭터가 더욱더 선명해지고 명확해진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훨씬 더 다채롭고 현장성 있는 연극이지 않을까. 배우들에게 조급함을 주지 않고 명확한 단어로 정의를 내려주시면서 분명한 연출선이 나타나는 것을 많이 느꼈고, 좋은 환경에서 작업을 할 수 있었고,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배우들과 함께 하게 돼서 또 이제 같이 참여하겠다는 의지를, 의사를 밝혔고, 오랜만에 무대에 서는 신선희 배우님과 같이 호흡을 맞추고 싶었어요. 너무나 오랜만에 호흡을 맞추게 돼서 굉장히 재밌었어요. 연습 때 느끼지 못했던 그 돌발적인 웃음들이 객석을 통해서 나오는데 그런 면들이 신기하기도 하고 즐거웠습니다.